자, 기존의 문제와 마찬가지로 1000점 만점이고 2000명 지원했고 평균이 450, 75 정규분포 따른다. 정규분포 따르고 평균이 450에 표준 편차가 75. 난 여기 분산 쓰라 그랬으니까 제곱해서 써주라. 다시 한번 의미 물어볼게. 450은 누구의, 의미가 뭐지? 누구의 평균이지? 시험? 점수의 평균이므로 내가 쓸 X는 계속 시험? 점수를 상징하는 거야를 잊지 말거라. 예? 입학 정원이 320명, 2000명 중에 320명만 뽑는데 최저 합격점은 몇 점이냐 그랬어. 아, 그걸 어떻게 알지? 커트라인이지, 그지? 최저 합격점, 커트라인 몇 점이냐. 여기서 고민을 좀 해야 된다. 합격 확률은 얼마게? 2000분의 320.
400,
이미 그건 내가 알아. 합격 확률은 2000분의 320이야. 그럼 얘를 어떻게 조립해야 될까? 이거는 너가 고민해야 될 문제이거든. 자, 보자. 점수가 커트라인보다 높아야 합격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점수가 최저 점수보다 높을 확률, 그게 바로 합격할 확률이야. 이걸 잡아야 돼. 이걸 하면 되는 거야. 이게 제일 어려운 부분이야. 그 다음에 나 Z로 바꾸지 않겠니, 내가? 그럼 T에서 평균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눠주고, 그럼 뭐다? 확률을 구한 거다 입니다. 끝. 그게 이거잖아, 그지? 얼마지? 이게 그러니까 계산 0.16인 거야. 무엇보다 클 확률이 0.16인 거다. 자, 그 다음 단계로 그러면 생각하는 거야. 야, 무엇보다 클 확률이 0.16인 거거든요. 그럼 여기는 0.5 아닌가요? 네. 그럼 여긴 얼마죠?
4, 4,
0.48? 아니야, 38. 34.
네.
그지? 그럼 1.0이네, 여기가. 1이네. 그러니까 얘가 얼마다? 1이 나와야 한다는 소리로 봤어요.
음,
이해 갔니? 그러면 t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이제부터 다 1이라 하고 t는 450 더하기 75, 525인가요? 뭐 그러면 되겠네요. 딩동댕 이렇게 해서 최저 합격점 T 이거 얼마? 525점 이상 맞아야 돼요. 이게 거의 정확해 진짜. 대박이야 이거. 그래서 아, 요번에 시험 봤는데 평균 표준 편차 나오고 입학 정원 몇 명이다 이거 나오잖아? 그러면 커트라인 그냥 나온다니까? 니네 시험 점수 안 봐도 알아. 이게 대박이야. 그러니까 거의 뭐 좀 어느 정도 정보만 딱 주면 나한테 예측이 가능해져요.
이게 되게 무서운 학문이라니까, 수학이. 니네 커트 한 525점 정도 나와. 거의 그 근처에 다 나온다. 이런 거 하는 거야, 우리가 지금. 통계라는 것이 단순히 세기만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이론과 계산을 통해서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거야. 근데 이걸 배워두라는 거야, 내 생각에는. 이걸 꼭 배워야 돼. 이해를 해야 돼. 점수나 좀 잘 받고 잘 모르겠고 그냥 그런 거가 아니야. 되게 멋있는 분야거든요. 이 1000명이 있어요. 지원자 1000명의 성적은 평균이 160의 표준 편차가 10인 정규분포다. 그래서 이제 n을 썼어. 다시 상기시킬게. 이 160은 무엇의 평균이야? 성적의 평균이니까 앞으로 내가 사용할 x는 전부 다 성적 점수를 말하는 거야. 알겠니? 예. 최저 점수 몇 점이네? 커트라인 T 물어보는 거죠. 그럼 합격인가요? 합격하려면 점수가 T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겠지 뭐. 그래서 이렇게 될 확률이 합격할 확률인데 1000명 중에서 몇 명 뽑아? 25명 뽑아. 야, 이렇게 되면 떨어지는 사람이 몇 명이냐 이게? <laughs> 대단하다. 900이 넘는 숫자가 집에 도로 돌아가야 된다는 거 아니야? 야, 좀 그냥 수학을 풀다 보면 가끔 조금 있잖아. <laughs> 좀 기분이 우울해질 때가 있어. <laughs> 여기 갔다가 대부분은 나오시고 900 안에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슬프다. 아, 좀 이렇게 너무 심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좀 사회가 좀 더 이 정도는 아니었으면 좋겠어. 나 우리 부모님 때 얘기 들어보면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 우리 아버님도 되게 회사에서 엄청 높은 직급까지 다 올라가셨지만 들어갈 때 시험 보느라 힘들었다 이런 얘기 없어. <laughs> 일단은 일을 열심히 하면 이렇게 승진을 많이 하고 인정받으면 올라가는 그런 거였지. 들어갈 때 이렇게 힘들진 않았다고 하더라고. 요즘 애들 좀 불쌍하다고 이제. 그 얘기 종종 들어. 들어가는 것조차 이렇게 힘드니, 야, 슬프네요. 아무튼 네, 가겠습니다. 0.025인가요? 그죠? 그럼 나 이거 X 뭘로 바꿔야 돼? Z로 바꿔야 하죠. T에서 뭐 어떻게 해야 돼? 160 빼고 10으로 나눠야 되는 거죠. 네, 그게 0.025일 필요가 있는 거죠. 상상해보자, 이제.
무엇보다 클 확률이 0.0, 어딘가가 0.025니까 여기는 뭐겠어요? 0.475 정도?
음,
0.475가 나오도록 하려면 누구?
9.
1.961 필요. 1.962 바로 이 사람. 거기서 t값을 얻어내면 돼. 이제 나 이제 계산 안 할게 이제. 느낌 알지? 상위 7%에 든다 이런 말이 있는데 결국에는 커트라인 이상 받을 확률이 100분의 7이다 이렇게 봐도 돼. 그러면 또 그림제 살짝 좀 보면 <laughs> 점점 깨진다. 힘들다 이제. X가 아니, Z가 어느 정도 이상 될 확률이 0.07이란 뜻이겠고, 누가 0.07이야? 0.43이니까 여기가 1.5란 얘기겠고, 그러면 당연히 T에서 60 빼고 10으로 나눈 게 1.5란 소리니까 T가 얼마인지 알게 되겠죠. 원래 이 정도로 빨리 풀어. 근데 아까는 좀 친절하게 좀 보여주려고 했던 거고요. 느낌 오면 거의 손 안 대고 그냥 바로 와버립니다. 이건 그냥 상상인 거고 내 머릿속에 그렇게 뭐가 있어 막 이렇게 생각해버린다니까. 그래서 익숙해져가지고 2단계까지 와라. 그러면 등급 많이 안 깎인다.